두려움을 이기는 법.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하나님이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일으키시는 유일한 두려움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사람에 대한 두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해서 다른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려고 쓸데없는 노력을 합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머뭇거리게 하고 하나님이 분명히 하라고 말씀하신 일에 이의를 제기하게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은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염려합니다. 우리의 상상력은 문제를 더 확대시켜 급기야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든 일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 안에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있는 한 전혀 두려워하며 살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오셔서 당신을 두려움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지금 당신이 겪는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또 당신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실 때 당신이 계속 순종할 수 있게 해주실 것입니다.
살아내기에 힘겨운 하루, 감당하기에 버거운 하루, 삶에 힘겨워 여전히 힘겨워 내 주님께 온 맘 다해 주만 의지합니다. 살아가기에 두려운 순종하기에 무거운 하루, 나의 힘 다해 정성을 다해 내 주님께 온 맘 다해 주만 바라봅니다. 하루의 은혜가 내 삶에 임하여 문제가 기도가 되고 아픔이 자랑되어 하나님의 사랑 드러나게 하소서. 나를 구원하신 그 사랑, 하루의 은혜가 이곳에 임하여 고난이 축복이 되고 상처가 간증되어 영원하신 사랑 신뢰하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갈 힘 주소서. 살아내기에 힘겨운 하루, 감당하기에 버거운 하루, 삶에 힘겨워 여전히 힘겨워 내 주님께 온 맘 다해 주만 의지합니다. 살아가기에 두려운 하루, 순종하기에 무거운 하루, 나의 힘 다해 정성을 다해 내 주님께 온 맘 다해 주만 바라봅니다. 하루의 은혜가 내 삶에 임하여 문제가 기도가 되고 아픔이 자랑되어 하나님의 사랑 드러나게 하소서. 나를 구원하신 그 사랑, 하루의 은혜가 임하여 고난이 축복이 되고 상처가 간증되어 영원하신 사랑 신뢰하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갈 힘 주소서. 하루의 은혜가 내 삶에 임하여 문제가 기도가 되고 아픔이 자랑되어 하나님의 사랑 드러나게 하소서. 나를 구원하신 그 사랑 하루의 은혜가 이곳에 임하여 고난이 축복이 되고 상처가 간증되어 영원하신 사랑 신뢰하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갈 힘, 하루를 살아갈 힘, 하루를 살아갈 힘 주소서.